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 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일진파워를 보도록 할 건데, 일진파워가 최근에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나서 급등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원전 관련해 가지고 이슈를 받으면서 급등을 보여줬고 굉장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던 자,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일진파워 관련해 가지고 거래 정지가 좀 진행이 됐는데 어, 이 부분을 보고 나서 많은 개인 투자분들이 당황하셨을 거예요. 지금 어 이게 무슨 일인가, 어, 갑자기 횡령에 대한 이슈가 나와주면서 이게 무슨 일인가, 자, 이러한 내용이 좀 나와줬는데, 일단 총 금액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억 정도가 되죠. 이십사억 육천 정도가 되니까 한 이십오억 정도가 됩니다. 근데 여기 중에서 정말 어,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떠한 부분이냐면 자기 자본 대비, 자, 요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배임 횡령이 나와줬을 때 경, 결론적으로 이 배임 횡령에 대해서는 어, 불법적인 부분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조사가 들어가야 되는 건 맞아요. 조사가 들어가야 되는 건 맞지만 어, 결론적으로 자기 자본 대비해서 일 점 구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가 않아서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는 이 상장 폐지, 상장 폐지까지 진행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밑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본건과 관련하여 진행되는 제반 사항에 대해 적합한 절차에 따라 조치할 예정이고요. 관련 기관의 조사에 협조할 예정입니다. 라는 내용이 좀 나와줬습니다. 사고 발생 일자가 오월 이십일 날 좀 나와줬죠. 오월 이십일 날 나와줬고 확인 일자가 유월 십삼일 날 좀 나와주는 부분이 있었는데, 자, 이 부분에서 내용을 좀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 자, 최초 나와줬던 게 언제였죠? 사고 발생 일자가 오월 이십일이었죠. 자, 내부적으로 어느 정도 이슈가 있었을 겁니다. 이슈가 좀 있었을 텐데 얘들이 언제요? 오월 이십일이 여기 바닥권이었거든요. 근데 오월 이십일이 지나서도 추가적인 상승폭이 나와주면서 고점을 찍어줬습니다. 그죠? 고점을 찍어줬고 지금 기관계들 그리고 개인들에 대한 물량이 더욱더 들어와주는 흐름이 나타났고, 오월 이십일자부터 시작해가지고 갑자기 외국인들에 대한 매도세가 엄청나게 많이 나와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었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 이 부분에 대해서 매도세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고점 부분에 대해서 물량이 들어와 준 분, 어, 물량이 들어와 준 부분, 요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당장 이 부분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 세력들 같은 경우에도 이 부분에 대해서 사고 발생일자, 이 부분을 거의 모르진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회사 내부에서도 이 부분을 모르진 않았을 거고, 결론적으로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물량을 계속해서 모아가는 흐름이 나타난 거는 결론적으로 자기 자본 대비해서 그렇게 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음, 크지 않았기 때문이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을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당연히 많은 개인 투자분들 그리고 일진파워 주주님들이 결론적으로 많은 걱정을 하실 거고, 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 큰일 나네, 거래정지 상장 폐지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러한 걱정을 정말 많이 하실 텐데, 지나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추가적으로 내용을 좀 봤었을 때 일단 일진파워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재료를 가지고 있죠? 자, 이러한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자력 사, 사업, 그죠? 이 원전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는 자, 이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원자력 사업 관련해 가지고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원자력 발전, 수력 발전, 정비 사업과 수소, 어, 충전소 시운전 사업, 사업을 수행 중이며 해외 원전 시공, 시운전 사업, 수력 발전소, 현대화 산업, 어, 수소 충전소, 이피씨 사업 진출 예정입니다. 원자력 사업 디아이브이 일은 그린 클린 에너지 전문 기업을 향한 도전에 지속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얘네들에 대해서 지금 원자력에 대한 기술력 자체는 일단 굉장히 좋아요. 평이 너무나도 좋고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원자력 연구소, 그죠? 발주가 진행이 되면서 원자력 연구소에 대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어, 공급 범위가 제반기기 개통과 상세 설계, 기자재 구매 또는 제작, 설치, 시험, 검사, 시운전 등등등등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애들이 원전 관련해가지고 이슈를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고, 어, 실제로 일진파워 급등, 트럼프 신규 원전 승인 십팔 개월로 단축, 미국 원자력 확대 수혜주로 강세다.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결론적으로 원전 관련된 이슈를 가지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원자력 시대다라는 내용이 좀 나와주면서 원전에 대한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최근 한국 전력기술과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 엠오유까지 체결하고 차세대 원자로 기술 개발에 참여하고 있어 원자력 발전 시장 확대에 따른 수혜가 기대가 된다라는 내용까지 나와주면서 어, 지금 당장 이 원전 관련된 사업에 대해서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일진파워입니다. 제가 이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결론적으로 일진파워가 거래정지, 거래정지에 대한 딱지가 붙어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상장 폐지. 이 상장 폐지까지는 진행되지 않을 겁니다. 아무래도 자기 자본 대비해서 굉장히 적은, 어, 적은 금액이 나와줬기 때문에 상장 폐지까지 진행이 될 가능성은 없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아무래도 거래 정지가 됐고 횡령 배임에 대한 이슈가 나타났기 때문에 얘네들이 거래 정지가 되고 거래 정지가 풀렸을 때 주가가 좀 빠지는 부분이 있겠죠. 근데 이 주가가 빠지는 부분이 나타났었을 때 우리는 기회로 잡고 무조건 매수 타점 잡아가야 됩니다. 무조건 매수 타점 잡아가야 돼요. 이러한 매수 타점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실시간 타점으로 제공을 해 드릴 거고요. 제가 이제 소통을 하고 있는 이러한 텔레그램 방, 소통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소통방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이러한 가격 전략과 실시간 대응 전략 잡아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일진, 일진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일진파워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전략 그리고 대응 전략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나 얘네들 흐름을 봤었을 때 어떠한 부분이죠? 자, 조사에 협조할 예정입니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조사 관련된 내용까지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면서 어느 정도 확실하게 좀 대응할 수 있는, 어, 내용을 정리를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뭐 지금 당장 고소장의 내용에 기초한 것으로 확정된 내용이 아니며 추후 수사기관의 수사 및 법원의 판결 등에 의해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드릴 거고요. 상기 횡령 배임 등의 금액의 자기자본 대비 최근 사업연도 말 경과 후 공시제출일 현재까지의 자본금 및 자본잉여금의 증감액을 반영한 금액입니다. 향후 진행사항 및 확정 사실 등이 있을 경우 관련 사항을 공지할 예정입니다. 라는 내용이죠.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우리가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거래 정지가 좀 풀리고 나서 추가적인 대응이 들어가야 되는 건 맞지만 그 전부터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하고 보게 된다고 하면 충분하게 탈출할 수 있는 전략은 무조건 나올 거예요. 무조건 나올 거기 때문에 일진파워 관련해서 지금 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일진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소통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고 소통방에서도 일진파워 관련된 브리핑 그리고 실시간적인 대응 전략까지 어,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흥아해운으로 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권을 돌파했다. 저 이러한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결론적으로 제가 흥아해운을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유는 이 밑에 작성을 해놓은 대로 이란 언론, 이란 이스라엘의 전면전을 선포할 준비를 하고 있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이러한 어, 내용이 좀 올라와줬고 관련주들이 많이 많이 올라와주는 자, 이러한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흥아해운 빠르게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수익권을 좀 만들어줬고 이러한 부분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타점을 맨날 맨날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단타 종목도 제공을 해드리고 추가적으로 단타 종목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의 타점을 꾸준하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쭉 내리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스윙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렸던 이런 타점까지 전부 다 나와주고 있고요. 현재 텔레그램 방에는 천육백 명이 넘게 입장을 해 계시는데 어, 지금 그냥 매일같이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러한 수익을 남겨드리고 있어요. 최근에도 솔트로스, 중앙에너비스, 지두파워로 삼십삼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안겨드렸고 텔레그램 방에는 몇 명? 천육백칠십구 명이 입장해 계십니다. 천육백칠십구 명이 입장해 계신 방인데 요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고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다라는 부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